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간 기준으로 잠시 후 칠 년차 일 점 일 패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삼월 삼십일일 이십이 시부터 약 삼십 분 정도 서버 다운과 함께 업데이트가 진행되는데요. 피씨 유저 기준 유비소프트 커넥트 유저는 약 일 점 팔 기가바이트, 스팀 유저는 일 점 일 기가바이트 정도의 패치 크기가 예상됩니다. 콘솔의 경우 패치 크기는 화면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패치 크기는 다운로드에 필요한 용량일 뿐 총 게임의 용량과는 무관하며 유저에 따라서 약간의 용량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칠 년차 일 점 일 패치에는 각종 버그 픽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에 가장 문제가 되었던 각종 사운드 버그에 대한 업데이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정 총소리가 무한 반복되거나 사운드 이펙트가 지나치게 크게 변하는 버그, 일관되지 않게 발생하는 발자국 소리 등 여러 오디오 문제에 대한 수정이 있었고요. 새로 생긴 팀 데스매치와 신규 캐릭터 아자미에 대한 문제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자미의 특수능력 키바 방어벽을 뛰어넘으면서 특정 위치로 올라갈 수 있는 파쿠르 내지는 hiding spot으로 등반하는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배틀 패스 이슈와 몽타뉴의 새로운 정예 스킨에서 발생하던 문제 등 이번 업데이트에는 총 서른아홉 개의 버그 픽스가 포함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패치 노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